많이 습해지는 상황이 생겨서 곰팡이가 안 생기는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습기나 에어컨으로 습도 관리를 해주시고. 네, 안녕하세요. 공간이 삶을 바꾼다고 믿는 기업 곰팡이제거 단열 전문 힐더홈의 이도영 과장입니다. 네, 지금 여기가 이제 구리시에 있는 한 빌라인데 1층이에요. 여기 입구방 쪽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곰팡이가 부분적으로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열 작업을 들어갈 건데 이쪽에서 여기는 한 날개 단열로 300mm 정도 나가고 이쪽 창문 있는 벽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1100mm까지 들어가게 되는데 1100mm 들어가게 되는 이유는 옆에가 제가 봤을 때는 뭐 베란다가 있거나 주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1100까지 단열이 들어가고 여기 단열, 여기 단열 들어갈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벽지 제거하고 약품 처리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지금 약품 처리까지 다 끝난 상태입니다. 좀 말렸다가 이제 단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열 들어갈 예정이에요. 단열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단열 작업까지 다 끝나서 이제 피스 빼고 이 우레탄 폼 부풀어오른 걸 평탄화 작업 후에 이제 단열벽지 작업 들어갈 거예요. 단열벽지랑 이제 마감 작업 후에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시공이 다 완료돼서 영상 찍게 됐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쪽 300만큼 나왔고 1100mm만큼 나왔고 외벽 쪽 전체 다 단열이 들어간 상태예요. 이제 거의 장마철이라 이제 습도 관리 하실 때는 여름철 장마철에는 문을 열어서 관리를 하시는 것보다 집에서 제습기나 에어컨을 틀어서 안에 있는 습기를 밖으로 배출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름철에는 밖에 습도가 높기 때문에 밖에 있는 높은 습도가 집 안으로 들어와서 많이 습해지는 상황이 생겨서 곰팡이가 안 생기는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습기나 에어컨으로 습도 관리를 해주시고 디지털 온습도계를 이제 좀 설치하셔서 습도가 40%면은 너무 건조하기 때문에 50%를 유지하되 60%가 넘지 않기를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곰팡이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곰팡이제거 단열 전문 힐더홈의 이도영 과장이었습니다.